하카순 저쪽 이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말해봐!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자, 그럼 이제 들어가 볼까? 지금 채팅 치는 걸 계속 보면서 이 사람은 한번 봐봐야겠다 하고 내가 지금 계속 수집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번 보자.
고맙소 고맙소 동무들.
이건 목민재판이야.
아차! 카도리한테 놀림받는 거 오히려 좋아. 알았어, 짜줄게. 치즈, 우유, 우유 하우카우, 콜 꼴림, 만지고 싶다. 이래놓고 난 깨끗하고 당당해 이지랄한 거예요? 소고기 맛있겠다? 소고기 맛있겠다? 소고기 맛있겠다? 너, 너, 너 일 임시 차단의 형에 처한다. <laughs> 감히 소고기를 맛있다고 해? 이 야만스러운 것들! 이 사람은 또 어떤 소리를 하고 다녔을까? 입에 침이나 바르고 거짓말을 해라. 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튀어나오네? 이따 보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치파오 입고 스쿼트도 하고 제로투도 추고 복종이 자세도 해야 하는 게 누구더러 천박하단 건지 내는 알 수가 없다. 뭐, 뭐요? 방송 시작부터 지리네. 지갑을 빨아간 게 아니고 전기를 빨아간 거 맞지? 어차피 쓸데도 없는데 다 가져가라. 얌마, 딸을 많이 치고 말고를 떠나서 일단 선언지부터 물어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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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아니, 아, 잠깐, 잠깐, 이, 이건, 아, 아니야, 이건 음모야. 아니야, 아니야, 나, 나도 몰라, 나, 나도 몰랐다고. 아, 아, 모자이크 다 해드릴 테니까 영상에 써도 됨? 아, 아, 이, 이건 아닌가? 아, 잠깐. 아! 언제는 써도 되냐고 허락받고 쓴 것처럼 말하네. 인연이 양심이 네 남성성만 하냐? <laughs> 써놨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 맘마이 아이. <laughs> 저, 저기요, 맘마이 아이는 무슨 의미죠 이거? 저 버추얼 머리 벗겨지는 기능 없냐? 아, 제 머리가 너무 풍성해서 머리카락 벗겨지는 기능이 없어서 너무 아깝네요. 저런. 저거 혓바닥도 부검해야 하는데. 아, 씨비. 아, 진짜 패고 싶다. 그냥 먹지 꼭 매를 벌어. 이분은 약간 저를 자꾸 때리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아씨 외계인 닥쳐. 겨우 잊고 살았는데 씨. 좋은 추억 기억나게 해줘서 조혼나 고맙구나. 손가락 입으로 빨면 뭐가 되냐고. 어, 이거 그거네. 내가 어제 그 여행자 손으로 물 발사할 때 그거 무서운 영화에 외계인들이 오줌 싸는 방법이라고 소개해줬던 그거. 좋았던 거. 아, 그 왜? 아야, 왜, 왜? 아, 그, 아, 페이드도 좋은데 잘 쓰면 귀간 묶기 쌉 가능. 그러니까 이분은 발로란트의 페이드를 귀간 묶기 하고 싶었다 그 얘기구나. <laughs> 근데 아, 아 아니 아 이번에 왜 만든 거야? 너도 일단 임시 차단 한번. 하카순 저쪽 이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말해봐! 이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오늘은 네더주개 백일 개를 만들어 볼 건데요? 맞아! 저번에 마크 그거 네더주개 백일 개 만든 게 니 짓이었지! 카도리 납치하고 싶다. 난 카도리가 제일 맛있던데 카도라 너 먹어도 되니? 카도라 배고프니 입 벌려 우유 들어간다. <laughs> 넌 많이 무섭다. 한번 나갔다 와라 너도. 등지에 또 꺾임. 실시간 꺾이는 중. 미친놈아, 네가 꼴린 게 잘못이야. 오늘이 성희롱은 합법입니다. 누가 합법이래? 씨. 우리만큼 채팅 이쁘게 치는 사람들 어디 있다고 대해. 채팅을 이쁘게 쳐? 야, 여기 전립선 큐 이지랄하고 있는데 씨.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 하카 형제님께서 사탄 같은 성희롱 잘 극복하시길 신의 뜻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카 형제님께서 사탄 같은 <laughs> 흑역사 잘 극복하시길 신의 뜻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사탄 같은 성희롱을 하신다면 신의 천벌이 있을 겁니다. 이런 사탄의 신인 채팅이 많네요. 뭐야! 이상한 채팅은 없어! 근데 닉네임이랑 프사가 프사가 삐지잖아! 아니 그리고 임신교 교주가 뭐야! 그리고 여기 카돌, 카순, 고메, 임신이라고 써있잖아! 성스러운 채팅 쳤다고 욕먹네요? 프로필은 무슨 개소리야. 아 근데 닉이랑 프사 제외하면 채팅은 또 정상적으로 쳐가지고 아씨 일단 넘어가. 카돌이 부유해버렸. 아, 나 남성 호르몬 나와. 영장 발부하고 스색해. 오펜무하이머. 너는 여기서 더 볼 필요가 없다. 전립선이 이쁠 수도 있지. 발로 해주는 카돌이는 늘 좋지. 눈앞에 맛있는 소고기가 유혹한데 못 참을 수도 있지. 아무리 봐도 이건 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수제 치즈 뿌려도 되나요? 수제 치즈라. 카돌아, 내가 독소 빼줄까? 우유랑 같이 나오게 할 수 있는데. <laughs> 너는 내가 살려줬다가 한 번 더 죽어 너는. 이 범죄자는 일 분 임시차단 지금 당했네요. 싹두기한테. 도대체 채팅을 어따구로 쳤길래 <laughs> 이미 당해 있는 건진 모르겠지만 이미 뒤져 있어요 지금. 근데 지금 채팅 꼬라지가 하앙 카도라 나 가버릴 것 같아. 나 오늘 기분 너무 좋아 가버릴 것 같아. 어 진짜 갔네요.
해봐라 에베베베베베베. 이거 보여? 니 긍지야 보로보로 시짜우요. 이쪽이 채팅이 까였으면 그쪽은 나시를 까야 하는 거 아니요. 난 너무 청결해. 이따구로 채팅 쳐놓고 지금 난 너무 청결해 이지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이게 소름 돋는 게 뭔지 아세요? 이게 오늘 달린 채팅이란 거야. <laughs> 자, 다음 새끼. 네, 닉네임부터가 지금 많이 천박함 그 자체네요. 다이아방 얼마야? 당장 말해. 다이아방 얼마야? 이제 로아로도 진출하는 거야? 로스트 암컷 이지랄하고 <laughs> 있는데 이게 말이야 방구야 씨와. 입으로 똥 싸지 말라고 이 새끼들아. 로스트 아크다. 죽일 사람이 따로 있으신 것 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저건 그냥 게임 이벤트 했을 뿐임. 우 fuck you. 끊어싸기 전문가. 음, 베지터가 아스톨포 옷을. 네? 저 작가님 취향이 그런 취향? 존중은 합니다만 아직 대학생이라 불알이 큰. 대학생이라서 불알이 크다고요? 왜 대학생인데 불알이 크시죠? 어, 학식을 거기에다 담아가시는. 아, 이게 보면 안 되는 걸 자꾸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일단 넘어갈게요 작가님. 그래도 박제는 해드릴게요. 예.
고맙소 고맙소 동무들.
오해라니깐요.
<laughs> 아, 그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어 어. 넌 죽어라. 죽어 그냥. 죽어 그냥 죽어. 던져 던져. 죽어 그냥. 혹시 리퍼신가요? <laughs> 사람은 뭐 리퍼 같은 거 빼면 뭐 별거 없는데? 맘마따크 잡범이요. 꼭 우리 방 시청자는 약간 그런 버릇이 있어. 모든 단어에 맘마라는 단어를 꼭 집어넣으려 그래요. 아니 오늘 성희롱 합법이라며. 오늘 성희롱 합법이야 임마. 야, 누구 맘대로 성희롱 합법이야? 합법이야 씨. 누구 맘대로! 어, 지금 생각보다 그나마 별거 없긴 한데요. 오늘이 성희롱은 합법입니다. 탕. 다음 어디 죽어서도 한번 짓거려 보시지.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오늘 밤엔 이거다. 하트 하트 하트. 난 카도리가 좋은데 손만 쓰라니 하트. 맘마 대왕은 맞지. 이 저탱이가 진짜 꼭지가 동해물과 마르도록 처맞을란가 가짜는 도발을 하고 있네. 동해물과 마르도록은 뭔 개소리죠? <laughs> 와 미친. 야, 이런 새끼가, 이런 사람이 왜 임시차단이 두 번밖에 안 됐지? 죽어라.
왜요 오나 사실이잖음. <laughs> 이래놓고 지금 나부터 당당하게 건전하게 간다 이지라는 거야 지금? 건전이라는 의미가 좀 달라졌냐?
그스그청 아니랄까봐 존나 천박해 리을이응 크크. 진짜 난 양반이네.
지랄하지 마세요. 건전이 건강한 전립선이라고? 아 머리야 진짜. 쭈큰쭈큰 카도리 맘마줘 뷰르르르르. 그래서 카도리 팬티 언제 감? 다 죽자! 우리 여기서 살아서 뭐하니 우리? 말 좀 이쁘게 해주세요. 카도리가 놀라잖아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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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 카돌 이 엉덩이 만지고 싶다. 야 이거 같은 유튜브 댓글 광고할 때 저딴 식으로 채팅 치던데? 키워드 안 걸리려고. 와 리본으로 지읒을 표현한 거야 지금? 와 진짜. <laughs> 와 진짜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 너 혹시 유튜브에 댓글 알바하는 거 혹시 너니? 일단 죽으시고요. 메롱시티처럼 맘마시티는 말 중간 맘마를 붙인다. 카돌이 저런 채팅 읽으면서 겉으론 웃지만 속으론 상처받아 울까봐 불쌍해 라고 하는 새끼가 채팅을 이따구로 쳐? 근데 가끔 무서워. 사실 카돌이가 진짜 노후자금으로 성희롱 자료를 모으는 건 아닐까 하고, 사실 적시에 의한 성적 희롱 피해 보상한 이란 용지를 보고 씩 미소 짓는 거지. <laughs> 나 안되겠어. 나, 나 머리가 너무 아파. 나 이제 못 보겠어. 내가 졌다. <laughs> 이거 다 신고할 거야.
이 새낀 리을이응 이렇게 성희롱 당하고도 멘탈 대단하긴 하다. 크크크크크.
하루 종일 할 수 있어? 지랄하지 마. 하루 종일 하지 마.
고맙소 고맙소 동무들.
사실 여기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문학의 장이 아닐까. 비정형의 한글 소설도 판소리도 당시 양반들은 천박하다고 했지만 결국 새로운 대세가 된 것처럼 우리도 천박해 보이지만 아직 세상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 아닐까.
씨발.
여기가 왜 수용소가 됐냐고. 트위치에 정신 나간 놈들 다 몰려오는 왜 수용소가 됐냐고. 왜?